길지는 않았지만 습했던 여름이 가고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게 이제는 가을인가 봅니다. 가을은 많은 사람들에게 특별한 계절이죠.
노란 은행잎들이 길거리에 덮여있고 내려가는 기온에 겉옷을 챙겨 다니기도 합니다. 뜨거웠던 계절을 뒤로하고 한 해가 저물기 시작하는 가을. 마치 어떤 이들의 사랑과도 같을 테죠.
날씨는 점점 선선해지지만 아직 뜨거운 재건축 라디오 가을 특집 지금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주까지 어떻게, 예.
어제 야방 비슷하게 하셨잖아요.
아, 저 어제 했죠.
네. 어땠어요?
어제 저는 재밌었는데, 기온.
아니 기온이 어땠냐고요? 아, 뭔 얘기하는 거야? <laughs> 가을 얘기하고 있잖아요.
아, 그래요? 아, 미안합니다. 예, 제 개인 방송을 좀 여기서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언급하셔도 되는데 기온이 어땠냐고요?
<laughs> 아니, 이 기온은 정말 딱 좋았어요.
아, 딱 좋았어요?
춥지도 않고 습하지도 않고 바깥에서 지금 딱 먹기가 정말 좋은 날씨 아닌가.
근데 이렇게 가을이 온 것 같은데 또 이제 또 더워질 때가 오지 않을까요?
네.
그죠, 이제 또 더워질 것 같아요. 그죠?
갑자기 또 더, 아니, 그렇지 않지 않나요?
아닌가?
가을 즈음에는 좀, 아니, 지난번에 비가 한번 오고 나더니 그 뭐였죠? 그 태풍 하나 뭐였죠?
태풍이 한번 지나, 예.
지금 마이삭인가?
아, 그거는 지금 오는 거고요.
아니죠. 하이선이 지금 오는 거고, 마이삭이 이제 가던 건데.
아, 그러네요. 미안합니다. 그거 좀 지나가세요. 사람 민망하게 또 왜 그러세요?
<laughs> 받아준 거예요.
아, 진짜.
아, 받아준 거예요. 마이삭은 지나가고 나니까 엄청 시원해졌어요, 날씨가. 이제 선선한 바람 불고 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또 이제 마이삭이 지나가고 나면, 아, 하이선이 지나가고 나면 또 더워질 수도 있지 않을까요?
네, 네, 네.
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추석 때
추석 때 좀 시원하지 않습니까?
좀 더웠던 것 같아요. 낮에는.
그렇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추석 얘기도 오늘 좀 이제 뒤편에 가서 좀 많이 해볼 건데.
대표님은 이제 웬만하면은 다 추워하시기 때문에.
네. 대표님은 추위 많이 타세요.
네.
그게 이제 지방이 많이 없으셔가지고 제 생각에는.
서울 사람이라서 지방이 많이 없어서 그래요.
아, 그러시구나. <laughs> 그렇구나. 그런 거구나. 아, 그러시구나.
좀 받아주고 그래. 아, 진짜.
<laughs> 아, 그렇죠. 아, 맞죠, 맞죠, 맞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가을 특집 도대체 왜, 그리고 진짜 그랬으면 좋겠다 주제로 여러분들이랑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는 도대체 왜라는 수식어가 붙는 항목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도대체 왜? 오늘은 도대체 왜 그런지에 대해서 수다 떨어보는 시간입니다.
가을엔 도대체 왜 그럴까라는 게 혹시 있으신가요?
여러분들께서 저는 가을 되면은 그 가을 냄새가 너무 즐거운 것 같아요.
네. <laughs> 가을 은행 냄새요?
아니, 그러니까 어떤 그 찬 공기가 들어오잖아요.
아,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겨울을 더 좋아하는?
그렇죠. 겨울이 더 좋죠. 그러니까 겨울이 오고 있다는 느낌을 주는 게, 예, 예, 너무 좋아요.
나도 그거 알아. 나도 그거 너무 좋아해.
그 여름이 이제 끝나고, 아, 드디어 이제,
이제 겨울인가. 아, 저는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를 제일 좋아해요.
진짜 좋아요.
네, 그때 이제 입김이 슬며시 이제 나오기 시작하고 그럴 때.
예, 문 열면 뭔가 머리가 맑아지면서 추워질 때는, 여름에는 문 열면 막 습하고 그냥 짜증나고 그러는데, 가을 겨울은 참 좋습니다.
그렇죠. 가을엔 도대체 왜? 가을엔 왜 외로움을 타는 걸까?
네, 외로움을 타는 걸까라는 주제로 얘기해 볼 건데, 가을, 예, 저는 좀 탑니다.
가을에 외로움 타세요?
아, 가을은 좀 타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아, 진짜? 가을에만 타?
아, 그러니까 요즘에 제가 외롭다는 <laughs> 생각을 좀 해요.
맨날 방구석에서 방송만 하니까 당연히 외로움을 탈 줄 알았는데.
예. 아, 그러니까 평소보다 상대적으로 더 많이 타는 것 같더라고요, 가을에.
아, 가을에?
예, 그러니까 작년에는 몰랐는데 올해는 확실히 가을에, 아, 이게 내가 많이 타긴 하는구나, 그런 생각합니다. 왜 외롭냐 하면 뭔가 이제 옆구리 시리다고 그러잖아요.
아, 그런.
예, 그런 느낌이 이제 뭔지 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옆에 뭐가 없어가지고 추위가 느껴지는 그 기분이 뭔가 좀 이렇게 쓸쓸하긴 해요. 그래서 외로움을 타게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그러신 적 없으세요?
저는 조금 약간 외로움이라는 <laughs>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네. 공포와 함께 <laughs> 느끼지 못하시는 감정 두 개 있네요.
네. <laughs> 저는 혼자 있을 때가 제일 좋거든요.
<laughs> 아니, 그래서 연애를 안 하신 게 아니잖아요.
연애는 뭔 얘기를 하는 거예요?
네.
언제부터? 아, 지금 태어나서?
아니, 그러니까, 네, 태어나서 연애를 안 해보신 게 아니잖아요. 외로움이란 감정을
내가 안 해봤으면 너 어쩌려고 이런 얘기.
<laughs> 무슨 소리예요?
너 그럼 진짜 선 넘는 거야.
아니, 아니, 한 번도 안 해봤다고?
<laughs> 내가 진짜 안 해봤으면 너 진짜 선 넘은 거야.
아니, 뽀뽀도 안 해봤어요? 연애 한 번도 안 해봤어요?
해봤죠.
하여튼 저는 가을 되면은 조금 그 어떤 찬 기운이 어떤 뭐랄까? 그거 뭐라 그러죠? 갑자기 머릿속에 다른 생각이 잡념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
아, 외롭다기보다는 그런 건 느낀 적 있어요.
네. 네, 네, 네.
한 2010 몇 년도였을 거예요. 그때 이제 잉글리시 프리미어 리그가 맨유가 우승하냐 맨시티가 우승하냐 동시간대 이렇게 경기를 했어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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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근데 그 유럽이니까 이제 저녁에 이제 새벽 시간에 하는데,
네, 네. 같이 볼 사람이 없었구나.
근데 맨유가 먼저 이겼어.
예.
맨유가 먼저 이겨 동시간대 하는 건데 이대로 경기가 끝나면 맨시티가 우승을 못 하는 거예요.
예, 예.
맨유가 우승하는 거예요.
음.
맨유 선수 막 좋아하고 있는데 진짜 거의 추가 시간 한 5분 뒤에 이제 아구에로라는 선수가 골을 넣은 거예요.
음. 예. 어, 어, 어.
극적인 역전을. 그리고 맨시티가 그때 처음 우승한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관중들이 다 뛰어나와가지고 막 해가지고 와 진짜 너무 꿀잼이다 이러고 이제 TV를 껐는데 그때는 이제 인터넷으로 하나 보고 TV로 다른 게임 보고 맨유 게임을 보고 이랬거든요.
음. 음. 네. 네. 음.
그 TV를 껐는데 이제 검은 화면에 이제 내 얼굴이 보이잖아요.
<laughs>
그때 이제
아, 뭔지 알겠다. 아, 알겠다.
그 기분이 약간 외로움인가?
아, 그 기분 알죠. 알지. 잘 알지. 컴퓨터 게임 다 하고 이제 껐을 때, 비춰질 때. 아, 그 기분 좀 알죠.
그죠. 너무 내 인생이 막 그 쓰레기 같고 막 이래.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러니까.
자괴감 들고 약간 그럴 때 있지. 그 비춰진 모습이 더 추하면 추할수록.
그러니까.
<laughs> 난닝구 있고 머리 새집 지어 있고 막 그러면은. 그러고 이제 아래쪽을 봤는데 이제 배달 음식 그런 뭐 용기 막.
그죠. 이제 그때 당시 치킨에다 맥주캔을 내가 쥐고 있었거든요.
<laughs> 아, 아.
그리고 검은 화면을 통해서 치킨 뼈다귀가 약간 깔려 있고.
그때는 무슨 감정이었어요? 왜 그런 외로움이 아니었습니까, 그거는?
외롭다기보다는 내 인생이 너무 쓰레기 같았어, 그냥.
네. 아. 그래서 이제 집에서 술을 드셔도 소주는 절대 안 드신다고.
그렇죠.
약간 그 어떤 인생의 패배자의 <laughs> 느낌이 난다고 하신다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드라마가 사람을 망쳐놓는 거예요.
예.
매스컴이.
<laughs>
그 왜 내 인생 막 드라마에서 막 주인공이 막 인생 실패한 것처럼 그 고난을 겪을 때 혼자 포장마차에서 소주 먹잖아요.
예, 예. 소주 먹고. 꼭 그 약간 어떤 여인숙 같은 집에서 소주 이렇게 한 병은 눕혀져 있어.
<laughs> 맞아, 맞아.
그리고 한 병 비닐봉다리에 뭐 이렇게 좀 살짝 보이고 그다음 한 병을 막 이제 깡소주로 까는 모습이지.
그죠. 그래서 이제 소주를 먹는 거는 좀,
격에 안 맞는다.
격에 안 맞다기보다는 그러면 내 인생이 진짜로 갈 때까지 간 느낌이어가지고 제 편견입니다.
예. <laughs> 아,
소주에 대한. 예.
저희가 좀 정보를 찾아온 게 있는데 이 외로움을 타는 게 왜 그런지 미국 시카고대와 로스앤젤레스 캘리포니아대 UCLA죠. 예.
우크라.
우클라 예. 등 연구진이 이제 조사한 결과입니다.
외로움을 느낀다는 노인 141명을 대상으로,
네. 141명이면은 뭐 객관적이네요. 믿을만 하네요.
아니 한 1000명 정도 해야 되지 않나?
아, 그래도 뭐 저 정도면 100명, 141명이면은 강당에 세워놨을 때 꽉 찰 정도 아닙니까? 초등학교 강당 치고.
외로움을 느끼는 것과 건강과의 관련성을 분석했는데 백혈구에서 염증을 일으키는 유전자들이 많이 발현을 한대요.
네.
외로움을 느끼면.
아, 외로움 느낄 때,
예. 그러니까 이제 바이러스에 대한 이제 저항력이 떨어지는 거지.
네. 면역력이 떨어지는구나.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코로나에 잘 걸리는 거예요. 외로움을 타면.
아니, 그거는 코로나는 면역력이 <laughs> 있어도 걸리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거는 좀 다른 거 아닙니까? 감기 이런 거랑 좀 연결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
너는 이제 감기 잘 걸리잖아요. 그죠?
예. 아, 저 그렇게 감기 잘, 한 번씩 이렇게 힘들 때가 있긴 해요, 요즘에. 피로감이 좀 많이 쌓이긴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야.
외로워서.
외로움을 안 느끼면 감기 한 번도 안 걸렸을 수도 있는데.
네. 그렇구나. 이게 외로우면서도 <laughs> 이득이, 불이익이 있네, 외로우면서도.
외롭고 인생이 <laughs> 적혈구를 <laughs> 희생당하고.
<laughs> 아, 사람이 진짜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구나. 아, 참, 그렇군요.
외로움이 실제 몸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확인을 하고 이를 예방하는 방법을 찾기 위한 연구를 계속할 것이라고 우크라랑 시카고 대학교에서 이제 의지를 불태웠다는데, 그 외로움을 어떻게 없애려고 이 사람들이 다 여자 막 소개시켜주고 그럴래나?
네. 네. <laughs> 데이트 어플 만들겠죠. 틴더 여기서 개발해서 만든 거 아닙니까?
아, 여기서 개발한 건가? <laughs> 다음 주제 가볼까요?
<laughs> 가을엔 왜 바바리 코트를 입는 걸까?
입어요?
라는 주제로. 저는 안 입어봤거든요. 왜냐면 이게 키가 커야 좀 어울린다는 그 의견이 있잖아요. 저는 <laughs> 키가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네.
키가 크면 모든 옷이 잘 어울리지 않아요? <laughs>
트렌치코트는 있긴 한데 잘 안 입습니다.
네.
있어요?
있어요. 놀랍게도 있습니다. 예.
근데 바바리 코트가 이제 그 버버리에서 나온 코트가 바바리 코트인 거죠?
그렇다. 저도 이제 자료 찾아보면서 알았는데, 예, 저 지금 두 번째 정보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거 한번 읽어주시죠.
1856년에 견습생이었던 토마스 버버리가 세운 의류 가게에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예.
그래서 버버리 코트다. 바바리 코트가 버버리 코트죠?
그렇죠. 바바리 목도리. 예.
네네네. 그래서
바바리
맨.
아니 뭐야.
<laughs> 아, 바바리맨 유명하잖아요. 예.
바바리 지갑 이러고 바바리 향수 이런 얘기 하려고 그랬지. 아, 맨 유명해요?
그렇구나. 바바리맨은 어떤 그 문화처럼 자리 잡아놨잖아요.
요즘에도 있나?
요즘에는 큰일 나죠.
그러니까 우리 어렸을 때 그게 저는 이제 남중남고를 나왔기 때문에 본 적이 없어요.
네네.
근데 이제 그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은 뭐 많이 봤다고 그러더라고요.
있다고 하더라고요. 있다고 하더라고.
이제 여성분들
네네네. 아, 여성분들 친구분들 있어요?
있죠.
아, 그러시구나.
친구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시구나.
다 나보고 너는 좋은 친구야라고 얘기.
예. 그게 범죄죠. 범죄인데 우리나라에서 약간 그 개그 코드라든지 그런 요소로 많이 사용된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집에 가다가 막다른 길에서 마주치면 굉장히 뭐랄까요?
네.
심장 떨리는 일이지. 그렇죠?
근데 그분들의 목적은 그냥 그거잖아요. 공개 자체가 목적인 거잖아요. 네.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나머지는 뭐 더 이상 뭐 하질 않으신다고.
예, 그러니까 겁을 주면 이제 도망간다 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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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런 얘기를. 그죠, 이제 뭐 반응을 보려고 뭐
그래서 이제 드라마라든지 뭐 시트콤이라든지 그런 매체에서 표현되는 걸 보면은 막 에게 에게 하면서 이제 좀 막 웃으면 당황해서 도망간다 그런 장면들 이제 기억이 나는데 바바리 코트가 그런 걸로 이제 대체되었다.
도망간. 네. 근데 가을에 바바리 코트를 요즘에는 안 입지 않나요?
아, 입긴 해. 잘 입어요. 예, 예, 잘 입어요.
아, 그래요? 잘 입어요? 그 저기
여성분들이 진짜 많이 입어요. 요즘에 남성분들보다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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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약간 요즘 오버핏 이런 게 유행하면서 그죠?
그 가을이 되면 지하철 탑니다.
예.
그러면 바바리 코트 입으신 분 한 칸에 5분 이상들은 다 거의 타 있어요.
아, 진짜로?
<laughs> 그러니까 그 멀리서 이렇게 계단 올라가는 그 뒷모습 보이잖아요. 사람들이. 그러면 여성분들은 거의 바바리 코트 베이지색 그 거의 입으신 분들 많습니다.
거의 여성 뒷모습을 그렇게 관찰하고 그래요.
아니 보이니까 보는 거죠. 내가 관찰하는 게 아니라 보이니까 보는 거지.
이상한 사람이네.
아 그거 뭐 땅만 보고 할 수는 없잖아요.
저는 땅만 보고 갑니다.
아, 저도 계단에서는 그래요. 계단에서 혹시 오해받을까봐.
저는 그 코트 자체를 솔직히 입어본 적이 없어요.
코트가 없으시죠?
아예 없어요.
아예 없어요?
네.
아니면 이제 지금보다 좀 더 살이 빠졌을 때는 입었을 것 같은데.
아니, 저는 패션에 관심이 있었던 게 21살 때까지였어요.
네.
네. 그 이후로는 그냥.
그러면 그냥 없었다고 하세요. <laughs> 지금 21살이면 몇 년 전인데.
그러니까요.
<laughs> 트렌치 코트. 좀 더 얘기해 주시죠.
1차 세계대전 당시 전쟁 중에 트렌치 코트를 대량으로 사들인 영국은 전쟁 후에 1920년에 시중에 풀어놨고 트렌치 코트는 선풍적인 인기를 끕니다.
네.
이것도 중고네.
중고가 아니라 대량으로 산 거겠죠, 그죠?
아, 새 옷을. 아, 재고구나, 재고.
예. 이거 원래는 제복으로 입었다고 견장 꽂는 부분도 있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아니 근데 이런 코트 긴 거 입으면
네.
걸어 다닐 때 거슬리지 않아요?
그게 이제 멋이라고 있는. <laughs> 아니, 요즘에 진짜 거짓말 아니고 발목까지 오는 거 막 입고 다니시는 분도 있어요. 그게 멋이라고 이렇게 입는 거예요.
아, 거슬리는 게 뭐 있어요?
그게 이제 멋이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런 스타일을 잘 못 입는데 그렇게 하더라고. 이게 근데 진짜 그냥 다른 걸 다 빼놓고 그냥
네.
담백하게 얘기하면은 전쟁 중에 이제 제복 입는 그게 약간 멋스럽긴 하잖아요.
네. 전쟁 중에요?
그러니까 전쟁 중에 입었던 그 장교들이 입는 뭐 코트라든지, 예.
저는 그 전쟁 자체를 반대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다 빼놓고 얘기하자고 제가 먼저 깔았지 않습니까?
전쟁에 입는 옷은 멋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laughs> 알겠어요. 죄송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전쟁을 찬성하시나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예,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멋 없다고 하세요, 빨리.
예, 제복, 예, 멋 없네요. 예, 별로네요. 예.
아, 그러면 그 경찰분들이 입으시는 제복도 멋이 없나요?
예. 아니, 그 멋있죠. 예, 제복 멋있지.
그럼 전쟁을 좋아하세요?
<laughs> 야! 아, 마이크 끌 뻔했네, 지금. <laughs> 어쨌든 우리가 바바리 코트를 입는 거에 대해서 좀 해봤는데, 19세기 초반 1차 대전 때 유행이 돼서,
아, 바바리 코트를 입는구나.
아, 20세기군요. 예, 20세기 초반. 이렇게 해서 유행이 됐다라는 거죠.
에? 19세기에 만들어진 코트인데.
1920년대면은 20세기 초반 아닌가요?
아니, 1856년에 토마스 버버리가
예, 예. 아, 그러니까 유행이 됐다.
아, 유행이 아니라 시중에 풀린 거죠. 20세기.
선풍적인 인기를 끝나고 좀 뒤에 있잖아요. 저기.
알겠습니다.
아, 아니, 뭘 말을 하지 말까요?
알겠습니다.
라디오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어떻게 할까? 빨리 말하세요. <laughs> 아, 정말.
나도 엄청 재밌는데 왜 여기까지 해?
알겠습니다. 넘어갑시다. 자, 바바리 코트 입는 이야기 제가 좀 들려드렸습니다.